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o, slick back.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igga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떼 교수 성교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이제 밈 컨텐츠를 어떤 걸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도중 여러분들 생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언급을 했던 저희 밈 컨텐츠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. 이 밈 컨텐츠의 이름은 슬릭백이라고 합니다. 초전도체 춤이라고 하죠. 자, 그런데 이 춤이 저희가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성공하신 분들이 적은 만큼 저도 도전을 해봤지만 연습을 하고 했지만 어떻게 됐는지는 여러분들 영상으로 <laughs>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자, 그럼 저희가 이 초전도체 춤, 슬릭백 춤이라고 하는 이 춤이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igga, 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 pimp named.
자, 여러분 확인해 보셨죠? 확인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? 네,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간 발을 이용을 해서 좀 춤을 하는 것인데 생각보다 쉬워 보이지만 막상 해보시면 정말 <laughs> 어려울 겁니다. 실제로 저도 많이 넘어져가지고 지금 알이 베겼어요, 다리에. <laughs> 자, 그러면 이 춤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죠? 그럼 도전을 하고 여러분들 완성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o, slick back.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igga, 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 Slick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
자, 여러분 어떠신가요? 아, 정말 너무 아팠어요. 실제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을 입고 한번 여기 영도에서 저희가 촬영을 해봤는데 실제로 넘어진 겁니다. 너무 아팠어요. <laughs> 제가 이게 신발을 신고 하니까 잘 안 돼서 어떤 분이 양말을 신고 하면 더 잘 된다고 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번에는 슬릭백 한번 영상 열심히 한번 해보았고요. 저희 다음 영상에도 새로운 밈이 또 한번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어떤 밈인지는 다음 회차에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밈 콘텐츠 참여해주셔서 고맙고 다음에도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